가지버섯 산행을 나와봤어요. 칡버섯도 있나 보고 가지버섯도 보고 올라와 봤습니다. 지금 해발은 한 300 정도 될 것 같고요. 이 근처에서 가지버섯이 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어요. 지금 시작인 것 같아요. 이쪽에도 있고요. 와, 대박입니다. 낮은 산에서 이제 나오네요. 그리고 요 밑에 펴가지고 대왕가지버섯이 됐어요. 대박입니다. 한번 따보죠. 아이고, 여기도 볼록볼록 올라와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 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또 있습니다. 가지버섯은 많이 나니까 정리를 잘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지금부터 다듬어서 담겠습니다. 자, 돌고 돌고 돌아서 가지버섯을 또 만났어요. 이렇게 풀숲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서 나뭇잎 쌓인 곳에 잘 나거든요. 일렬로 이렇게 뚜루루루룩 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대단하죠? 자, 이제 천천히 찾아보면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참, 올해는 가지버섯도 상당히 귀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숨어 있는 거 하나, 그리고 요 밑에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해서 나 있어요. 아, 참, 이 가지버섯이 원래 죽죽하고 길게 나는데 상황이 많이 안 좋은가 봐요. 그리고 이 버섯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나 있어요. 자, 채취 한번 해볼까요? 아이고, 이거 두 개, 그리고 저쪽에 숨어 있는 거 하나. 나무 밑에서 숨어가지고 빡빡하게 났네요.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가지버섯이 많지가 않네요. 근데 이게 가지버섯이 상당히 맛있어요. 이게 삶아서 도끼를 제거하면 미끄덩 미끄덩한 그 맛이 상당히 좋더라고요. 참, 주는 대로 가져가야죠. 자, 다시 또 찾으러 다녀 보겠습니다. 가지버섯도 이제 끝나가나 봅니다. 이렇게 나 있는데 다 썩어가고 있어요. 보시면 물을 먹어서 이렇게 다 썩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얘도 다 썩고요. 여기 보십시오. 밑에 곰팡이 핀 거. 그리고 이쪽에도 <clears throat> 썩었을 겁니다. 네. 참 아깝네요. 이제 가지버섯 산행도 끝을 내고 서리버섯 산행을 시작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곳에서 세 개를 발견했는데 먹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버섯 자체가. 자, 좀 더 좋은 놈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올해는 가지버섯도 참 귀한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두 개가 볼록 올라와 있네요. 아휴, 이거 뭐 가지버섯 찾으러 다니다 기절할 것 같습니다. 가지버섯이 조금 나 있네요. 여기는, 이곳은 줄로 이렇게 쭉쭉 났어요. 보아하니 보시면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저쪽을 지나서 여기에서 이쪽으로 갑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지버섯이 쭉 나 있어요. 그리고 주변에도 가지버섯이 옹기종기 이런 식으로 저쪽에 숨어서 있고 이렇게 나 있어요. 그리고 이 부분에도 있고요. 갓버섯입니다. 아, 이 계절인데도 아직도 신선함을 유지하고 있네. 이 갓버섯의 특징, 이런데 있는 거 참 대단합니다. 이쁘네요. 자, 오늘은 가지버섯을 목표로 해서 와봤는데요. 가지버섯도 많이 사라졌네요. 이제 가지버섯도 끝물이고 서리버섯이 남았을 건데, 서리버섯 시즌이 되면 그때부터 천천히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근데 서리버섯은 뭐 그렇게 높은 곳에서 나는 게 아니라 야산 밑에 아니면 칡덩굴 밑에나 뭐 그런 쪽에서 나기 때문에 그렇게 큰 힘든 산행은 아닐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